목격자 진술에 반박할 게 있습니까? 증인, 본인이 갑동이라는 걸 인정합니까?
그래, 내가 진짜 갑동이다!
본인이 갑동이라는 걸 인정합니까?
그래, 내가 진짜 갑동이다!
증인, 앉으세요.
지금 본인의 입으로 갑동이라고 자백한 겁니까?
귓구멍 막혔나 이 새끼가. 김재희? 김재희 이년 어딨어? 김재희. 이번에 이년 모가지를 확 비틀어버리겠어. 너야! 이 새끼.
반갑다, 갑동아.
이 새끼는 또 누구야?
나 몰라? 우리 좀 친했는데 하무염이라고.
아, 차도혁이 따라다녔던 그 또라이 새끼?
고맙다, 갑동이 얼굴 보여줘서. 난 또 끝까지 잡았다며 어쩌나 걱정했는데.
보여주면 어떡할 건데? 증거 있어?
증거가 없어서 못 잡는다.
당연하지. 네가 날 어떻게 잡아? 백도 없고 줄도 없는 놈이 무슨 소리야! 넌 절대로 못 잡아. 왜냐? 차도혁이 그 새끼가 내 똘마니거든. 증거를 없애라면 없애고 수사를 흔들라면 흔드는 아주 편리한 새끼야! 근데 지금 그 새끼가 무섭다고 도망을 가버렸네.
이 새끼 어디 갔어?